자, 사 단계 합니다. 이 편 사 단계 시작했습니다. 왜 안돼? 사 단계, 삼 단계 깨, 아, 삼 단계 깨기 전에 나갔구나. 삼 단계 다시 깨줘야 된다. 나와! 나와! 삼 단계 아빠 만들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루마를 뽑았기 때문에 부루마로 키라, 키라 한번 어, 사용해봐야겠죠? 자, 초반에 부루마를 설치를 해줘야겠죠? 그러면은 돈을 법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해가지고 부루마가 돈을 벌어요. 안녕! 오, 오십 원씩 조금씩 주고 있어. 오십 원씩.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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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원이나 있어야 돼, 얘 하려면. 아빠 뭐 지금 공격할 거 얘, 얘 해야 되는데.
아니, 아빠 빨리 소환해.
빨리 기다려봐. 돈이 없어. 쟤 부루마 해가지고.
왜 못 공격하고 있...
안녕만 하고 있잖아, 쟤. 돈 벌어가지고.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부루마 돈 벌어줘. 뭐 하는 거야, 부루마. 돈! 돈 달라고, 돈!
야,
눌러야 되나? 아, 이거 계속 눌러야 되나? 아, 이거 계속 눌러야 되나? 공격해! 빨리 하란 말이야, 공격. 어? 이거 계속 눌러줘야 되나? 망했다. 얘 왜 이렇게 약해? <laughs> 부루마 왜 이렇게 돈을 안 벌어주는 거야? 돈 잘 벌어주는 줄 알았더니만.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 왜 공격 안 해? 스피드 이구나. 엄청 느리네. 돈이 없어서 그래. 아, 이거 부루마 있으면 좋은 줄 알았더니만 부루마가 뭐 돈도 안 벌어주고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돈 벌지? 돈 벌던데. <laughs> 너가 약한 것만 있으니까 그러지. 센 게 있어야지. 이제 오십 원 벌어줘? 아, 이걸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아빠 근데
제발! 안돼! 안돼! <laughs> 다시 가자 얘들아. 아가들 스토리 모드로 와. 빨리 와. 안 한다. 영상은 끝, 이것만 하고 끝날 거니까 일단은 어, 뭐, 시작했어. 둘이 하자. 자, 일단 요거 소환할게. 자, 시작했어. 부루마 처음부터 하니까 부루마가 너무 약해가지고, 약한 게 아니라 돈 수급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나중에 해야겠어. 오, 뭐야 이거. 불 쏜다, 불! 데미지도 세다. 삼십사. 그래, 데미지 세네. 이, 이거, 이거 좋네, 이거. 이거 있으면 부루마 소환해도 되겠는데? 부루마 소환. 여기 있어. 안녕. 안녕이나 하고 있어. 알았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얘 많이 소환해. 얘 초록색. 이거 좋다. 초록색 엄청 세네야. 부루마만.
이거 엄청 비싼
부루마 더. 부루마 세 마리 소환. 돈 엄청 많이 벌자 한 번에. 이제 돈을 계속 벌리고 있어.
부루마 업그레이드. 부루마 업그레이드. 이제 백 원씩 올라가. 오, 오, 돈 버는 거 봐! 돈 버는 거 봐! <laughs> 와, 돈 계속 벌리고 있어. 기다려, 이제. 아빠 이제 엄청 센 거 할게. 돈 계속 벌어, 너. 열심히 벌란 말이야. <laughs> 왜 안녕 안 해? 얘도 한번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겠어. 자, 육백 원. 오, 돈 봐, 돈 봐. 자, 한 번에. 그리고 돈 벌면은 얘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얘 업그레이드 다 시키고 이제 부루마 해가겠다. 그치? 업그레이드 다 시키고 요거는 아빠 이게 빨리 십오가 돼가지고 빨리 풀려야 되는데 한 개가 더. 벌써? 오, 돈 엄청 빨리 버는데? 이제 아빠도 세졌어. 육십팔이야. 빨리 업그레이드 시켜. 얘네. 얘네 엄청 세네. 뭐야? 순간이동해? 어, 이제 아빠도 이제 날아간다. 왜, 왜 안 날아? 얘 날아가서 공격하잖아. 어, 됐다. 빠야! 됐지? 이제? 이제 얘 업그레이드. 얘 칠백오십 원 업그레이드 하면은, 오, 돈이 쭉쭉 벌리는구만 그래. 오, 더 높아졌어. <laughs> 부루마 더 소환해야지. 부루마 계속 소환해야지.
내 머리 커. 와, 지금 코가 더 많이 났네?
어, 아빠는 지금 데미지 넣을 게 없잖아.
지금 팔천.
와, 돈 벌어! <laughs>
야, 얼마씩
이백팔십 원.
이백팔십.
어. 이제 돈 모아가지고 이거 키라 한번 소환해봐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만 원짜리.
어림도 없다.
돈 모으면 될 것 같은데? <gasps> 범위 봐.
와우.
범위 엄청 넓어.
뭐야?
와, 여기? 여기도 소환이 돼? 어, 여기도 되네? 부루마 그럼 여기 놔둬야겠다. 나중에. 삼천 원 단계니까 돈 금방 벌겠지. 만이라고? 얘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겠어. 얘네 더 올려. 돈 더 벌어. 돈. 몰라 지금 얘 어디 있어? 왜 안, 왜 안 잡혀? 왜 안 잡혀? 왜 안 잡혀? 오, 육백 원? 지금 육백 원 벌어주는데? 오, 돈 계속 올라가죠? 삼천 원에. 오!
진짜다.
천 원 벌려준다. 천 원. 천 원. 근데 얘네는 공, 이게 클릭이 안 돼. 와우! 돈 봐, 돈. 그러면 얘 업그레이드. 바로 한 번에 업그레이드 시켜버렸죠? 돈 많아가지고. 또 한 마리 더 하죠? 업그레이드 또 하죠? 조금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아, 이거 하는 방법이 따로 있으려나? 와, 한 번에 돈 버는 거 봐. 삼천 원 벌면 이것도 완전 다 올려야겠다. 돈 많이 벌게.
나 지금
계속 이거 아빠 업그레이드 시키고 해서 그래. 아니면 지금 됐을 텐데. 돈. 공격해라. 됐어. 이거 이제 <laughs> 돈 엄청 벌어 이제. 아, 이거 왜 클릭이 안 되지? 아까 나왔는데. 됐다. 오, 오천 원. <laughs> 봐, 돈 금방 벌잖아. 그치? 이거 이렇게 해서 찾아야 돼. 이것도 못 찾고 있어. 왜 이렇게 많어? 갑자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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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돈 봐, 돈. 한 번에 엄청 많이 올랐어. 여기도 한 마리, 두 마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이제 돈 엄청 번다. 아, 쟤야, 얘 한번 해봐야 되는데 벌써 끝이네. 아, 이거, 이거 한번 해봤어야 되네. 이만 원짜리.
어림도 없다. 암! 암!
얘네 돈 벌어줘야 되는데 빨리. 날아라. 날아라, 빨리 없애! 얘를 없애야지!
여러분 솔박.
얘, <laughs> 뭐해, 얘네! 어, 그래. 아. 돈을 왜 이렇게 안 벌어줘? 아, 그래도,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 왜 이렇게 돈을 안 벌어줘?
쭈빼기.
안 망했어! 안 돼!
여러분 솔박.
안 망할 수 있어, 안 망할 수 있어! 그래, 없애, 없애! 쟤네 돈을 안 벌어줘, 이제. 부루마가. 어, 보스, 보스! 아! <laughs> 부루마 활용을 할 줄 몰라가지고 망했는데, 다음 판에는 부루마 활용법을 좀 연습을 해가지고, 어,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림도 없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솔바.
솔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